겨울철에 중고차를 사러 오셔서 에어컨을 확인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겨울철에 오시더라도 에어컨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어컨이 정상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은 에어컨을 작동시켜 보면 되겠죠. 그 이외에 개인이 간단하게 고장 코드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고요. 자, 요즘 버튼 시동 차량이 많죠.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액세서리 상태가 됩니다. 이 액세서리 상태라는 거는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음악 같은 거를 들을 수 있는 인포테인먼트 이쪽만 가동할 수 있는 이쪽에만 전기가 공급되는 상태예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이제 ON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는 주행하는 데 필요한 모든 부분에 전기를 공급하는 상태입니다. 이 ON 상태로 만들어 놓으신 후에 여기 에어컨 보시면은 대부분 이 에어컨 off 버튼이 있을 거예요. 자, off 버튼과 요게 MODE 버튼입니다. 이 바람이 어느 쪽으로 나오는지를 조정하는 버튼이죠. 이 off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 MODE 버튼을 4번 정도 빠르게 눌러줍니다. 화면에 이렇게 코드가 뜨는데요. 이걸 보고서 에어컨의 고장 여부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000은 정상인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에어컨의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모베러였습니다.